역대급 무더운 날씨로 인한 피해가 속출하는 요즘입니다. 온열 질환으로 신고되는 건수도 날이 갈수록 늘고 있는데요. 전라남도는 시민들의 건강과 안전을 위해 지역별 맞춤형 폭염 대응 종합 계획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무더위 쉼터부터 다양한 매체를 활용한 폭염 안내, 매일 안부 확인까지 자세한 내용 김재상 기자가 전합니다.
연일 폭염특보가 이어지는 가운데 전남 각 지역은 무더위로부터 시민들의 건강과 안전을 지키기 위해 총력 대응에 나섰습니다. 순천시는 관내 무더위 쉼터 731개소, 횡단보도 그늘막과 공원 안개 분사 장치 등 폭염 저감 시설에 대한 현장 점검을 실시했습니다. 노약자 등 취약 계층이 주로 이용하는 실내 쉼터에서는 냉방기기 가동 상태와 음용수 제공 여부를 꼼꼼히 살피고 작동 상황을 집중 점검했습니다. 노관규 순천시장은 기후온난화로 폭염이 이르게 시작된 만큼 시민들도 무더위 시간대 야외 활동을 자제하고 충분한 수분 섭취로 건강을 지켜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이와 더불어 시민들에게는 재난안전문자와 마을방송, SNS 등 다양한 매체를 통해 폭염 대비 행동 요령도 지속적으로 안내하고 있습니다. 김영록 전남도지사는 보성 주봉 경로당을 찾아 운영 현황을 직접 점검하고 쉼터를 이용하는 어르신들의 안부를 챙겼습니다. 전남도는 경로당 9천여 개소에 냉방비를 지원하고 쉼터를 연장 운영하는 등 지역 맞춤형 폭염 대응 종합계획을 마련해 추진 중입니다. 재난도우미와 생활지원사가 어르신들의 안부를 매일 확인하며 온열질환 예방수칙을 안내하고 피해 예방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복지TV 뉴스 김재상입니다.
전남 순천시 북부권역에 복지타운이 조성됩니다. 어르신들의 여가와 건강관리를 위한 복지관부터 치매 국가 책임제 실현을 위한 장기, 단기 요양시설인 공립노인 쉼터를 갖추고 운영하게 되는데요. 내년 준공을 목표로 첫 삽을 들었습니다. 김정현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순천시가 어르신을 위한 복합복지시설 조성에 본격적으로 나섰습니다. 시는 서면 선평리 일원에 어르신의 여가와 건강관리, 치매 요양까지 폭넓게 지원하는 북부복지타운을 건립합니다. 기공식에는 노관규 순천시장을 비롯해 시의원, 지역 원로단체, 시민대표 등 500여 명이 참석해 복지타운 건립의 첫 삽을 함께 떴습니다. 순천 북부복지타운은 총 사업비 214억 원이 투입돼 지하 1층, 지상 3층 규모의 건물 2개 동으로 조성되며 2026년 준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장단기 요양시설을 갖춘 공립노인쉼터와 여가 복지 프로그램 공간인 북부복지관으로 구성되며 치매 국가 책임제 실현과 고령화 대응의 핵심 인프라로 운영될 예정입니다. 노관규 순천시장은 고령화가 빠르게 진행되는 북부권에 꼭 필요한 복지시설이 들어서게 돼 매우 뜻깊다며 어르신이 행복한 도시, 모두가 따뜻한 삶을 누리는 순천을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복지타운이 준공되면 어르신 돌봄과 치매 예방, 여가 지원까지 한 곳에서 이뤄져 어르신 삶의 질 향상에 큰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복지TV 뉴스 김정현입니다.
전남 곡성군은 고부가가치 농업을 중심으로 풍부한 생태, 자연, 치유, 레저 자원을 골고루 품고 있는 지역인데요. 김영록 전남도지사는 곡성군청에서 열린 정책비전 투어에 참여해 전국 청년 농업의 거점이 되도록 도차원의 적극적인 지원을 약속했습니다. 김민재 기자입니다.
김영록 전남도지사는 곡성군청에서 열린 정책비전 투어에서 곡성을 미래 농산업과 치유레저 산업의 핵심 거점으로 집중 육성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전남도는 곡성이 고부가가치 농업과 생태레저, 자원, 풍부한 치유, 인프라를 고루 갖춘 최적지라며 지역 특산물과 장미축제, 기차마을 등 관광자원을 기반으로 한 6차 산업화에 대한 지원 의지를 전했습니다. 이날 행사에서는 곡성을 청년이 머무는 생명산업의 땅, 가족관광 1번지로 키우기 위한 국민들의 다양한 제안이 이어졌습니다. 장미를 재료로 하는 6차 산업화 기반 육성, 섬진강 자원을 활용한 레포츠 시설 도입, 스마트팜 단지, 청년 농업인 정착 거점화 등의 아이디어가 제시됐습니다. 김영록 지사는 이에 대해 곡성이 전국 청년 농업 거점이 되도록 도 차원에서 적극 지원하겠다고 화답했습니다. 전남도는 행사에서 도민 제안을 직접 받고 현장에서 답변하는 쪽지 건의 방식을 도입해 현장 소통의 진정성을 높이며 긍정적인 반응을 얻었습니다. 복지TV 뉴스 김민재입니다.
삶의 여운을 더하는 예술 이야기, 문화가 소식입니다. 자연에서 온 재료, 흙. 이 흙을 이용해 삶의 흔적을 표현하는 작가가 있습니다. 작품마다 남겨진 균열과 흔적, 지문 하나까지도 우리의 삶과 닮아있다 말하는 김설화 작가인데요. 불완전한 것이 아니라 예측할 수 없기에 더욱 아름답고 나아가 관객과 작가 사이의 깊은 소통으로 이어진다는 그의 작품 이야기. 이세아 기자와 만나보시죠.
그냥 내 자신이 그냥 꾸물꾸물 거리는 무언가, 움직이는 무언가, 내 삶, 이렇게 생각을 하고 항상 작업을 해왔어서
흙은 작가에게 단순한 재료가 아닙니다. 그 안에는 감정과 시간이 녹아들어 삶의 흔적을 표현하는 중요한 매개체가 됩니다. 손끝에서 시작된 작은 변화들은 형태를 만들어가는 과정 속에서 감정의 결을 드러냅니다.
저는 제 안에 힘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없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냥 제 삶에 뭔가를 투영해서 나는 천천히 만들고 있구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작가는 재료와 마주하는 매 순간 자신의 내면과 세상을 정직하게 바라보고 표현합니다. 쌓여가는 감정과 흔적들은 관객과 삶을 나누는 소통의 통로가 됩니다. 완성된 형태가 아닌 그 속에 담긴 시간과 감정들이야말로 작품을 진정으로 빛나게 하는 요소입니다.
초반에는 형태에서 깨져가지고 그냥 나오는 그런 모습만 보였다가 그 다음에는 제가 집중하고 있는 제 삶의 모습이 이 꾸물꾸물 올라오는 이런 균열의 틈에서 뿜어져 나오는 걸 중요시 여겨서 이번에는 제 삶의 그런 유기적인 현상, 그런 것들에 좀 초점을 둬서 다른 유약을 사용해가지고 지금 새롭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자연에서 온 재료답게 계절과 바람, 시간의 흐름이 남긴 흔적들이 작품 속에서 자연스럽게 스며듭니다. 균열과 틈은 예측할 수 없는 변화의 일부로 불완전함이 오히려 진정한 아름다움을 만들어냅니다.
그러니까요. <laughs> 저도 곰곰이 생각을 해봐야 되겠지만 뭔가 저항하려고 하는, 이 삶에 저항하려고 하는 그런 의지가 아닐까 싶어요. 그 사람들마다 그 저항하려고 하는 의지가 있잖아요. 지금 이 현실은 이렇지만 나는 이걸 깨부치고 새롭게 나아갈 거야 라든지, 그런 그 어두운 뭐 환경이라든지 힘든 그 과정 속에서 내가 이걸 깨치고 나가야겠다라는 그런 힘이 아닐까 싶어요.
삶 역시 완벽하지 않기에 그런 흔적 속에서 우리는 서로 닮은 점과 위로를 발견합니다.
이걸 만들어서 흙 상태일 때 깨가지고 다시 다른 흙으로 붙여가지고 연결하는 작업.
흐름에 따라 변화하는 재료처럼 우리의 삶도 끊임없이 변하고 그 변화 속에서 새로운 의미와 가치를 찾아내는 일은 예술이 우리에게 주는 소중한 선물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저는 제 삶의 영향을 제일 많이 받아요. 제 삶이 어떻게 변해왔는지에 따라서 많은 영향을 받는데, 그 이유가 이 도자기를 만들고 나서 그 틈에서 나타나는 이런 유기적인 느낌들이 제가 상상했던 것과 조금은 다르게 나는 이렇게 만들 거야 라고 시작을 했지만 천천히, 천천히 손의 감각에 따라서 내 안에 있는 무의식이 저절로 이렇게 형태를 만들어 가거든요. 그래서 내가 원했던 거와 다른 결과물이 나오기도 하고, 그런 그 삶에서 마주하는 것들이 그런 거에 영향을 준다고 생각을 해요.
균열과 흔적, 지문 하나하나가 작품의 본질을 만듭니다. 이 불완전한 자국들은 단순한 흠집이 아니라 작가가 지나온 시간과 감정을 기록하는 증거입니다. 그 흔적들이 모여 하나의 이야기를 이루고 그것은 관객과 작가 사이의 깊은 소통으로 이어집니다. 김설아 작가는 흙이라는 자연의 언어를 통해 삶을 말합니다. 완벽함보다 불완전함, 결과보다 과정을 통해 자신의 감정과 시간을 담아냅니다. 그의 작품은 형태를 빚는 기술을 넘어 자연과 사람, 그리고 감정의 깊이를 전합니다. 흙이라는 매개를 통해 우리는 삶의 본질적인 아름다움을 다시 마주하게 되길 바랍니다. 복지TV 뉴스 이세아입니다.